현재 완료는 have 플러스 pp라고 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 온 일을 나타낼 때 현재 완료를 사용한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했었고요. 자, 과거의 한 시점에 일어난 일이 현재에 영향을 미칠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have나 has 플러스 pp를 사용하는데 우리 쓰임새는 총 몇 가지 있다 그랬지?
네 개.
네 가지 있다 그랬지. 그래서 경계 완결 이렇게 외우라고 했던 거 기억나니?
네.
자, 그럼 경험, 계속, 완료, 결과 이렇게 네 가지 쓰임이 있는데 The amusement park, 그 놀이동산은 has already closed 에서 already가 있는 걸로 봐서는 뭐 했다고? 이미 문을 닫았다 라고 해석을 하고 네 가지 쓰임 중에서 여기서는 뭐라고 해석하지?
완료.
네, 완료적 쓰임이다.
완료.
이렇게 본다는 얘기야. 여기 이해돼?
네.
네. 자, 그러면 필기하시고요. 현재 완료는 과거를 나타내주는 부사구와 함께 사용되지는 않는다. 되겠어? 그래서 the amusement park, 그 놀이동산은 문을 닫았어. 어제라고 할 때 yesterday가 과거를 나타내주는 부사기 때문에 동사도 뭐 써라? 과거 시제 써라. 자, 그런데 이런 경우는 어떨까? The amusement park 뭐뭐뭐뭐 쓰고 그 다음 since yesterday야. 이때는 어때?
되지 않아요?
자, 어제 이후로 그 놀이동산은 문을 닫은 채로 있어. 그러면 지금도 뭐란 얘기야? since 때문에. 지금도 닫아 있단 얘기야. 닫혀 있단 얘기지. 그러면 이때는 has closed 써야 된다는 얘기인 거. 감사합니다. 됐나요? 그러면 얘는 현재 완료의 무슨 쓰임? 어제 이후로니까 계속적 쓰임으로 보는 거야.
계속.
여기까지 됐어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현재 완료에 일단 우리 순서대로 합시다. 경험, 계속, 완료, 결과 이렇게 설명을 할게. 경험적 쓰임을 나타내는 경우는 밑에 나와 있을 거야. 봐봐봐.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의 경험을 나타냅니다. 뭐뭐 해본 적이 있다라고 해석해야지. 아, 여기 있구나. 그래서 ever 지금까지 뭐뭐 해본 적 있다. never는 결코 해본 적 없다 할 때 쓰는 거고요. before는 이전에 해본 적 있다. once는 한 번 해본 적 있다. 횟수를 나타내는 말들하고 자주 사용되죠. twice는 두 번 해본 적 있다. 가끔 해본 적 있다라고 할 때는 sometimes 이런 식으로 쓰는 거지. 그래서 나는 have been to 어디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다라고 해야 돼.
그 다음 to South Africa once. 어디로? 남아프리카로 한 번 가본 적 있다 라는 뜻이 되는 거라고. 현재 완료의 여기 경험적 쓰임은 이해되니 이거?
네.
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계속적 쓰임으로 자주 사용된다 했었어. 그래서 since나 for라는 요 표현들을 같이 쓰이는데 since가 오면 그 일이 시작 시점이 오는 거야. 기준 시점 하지 말고 시작 시점으로 외우세요. 그때부터 지금까지란 뜻이고요. for가 오면 기간이 온다 그랬지. 시간의 길이 얼마 얼마 동안이란 뜻이라고. 그래서 예문을 보면 우리 아버지는 has driven the same car, 같은 자동차를 운전해 왔습니다. For 10 years, 몇 년 동안? 10년 동안 운전해 왔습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라고. 10년 전부터, 그러니까 2015년부터 2025년 지금까지 운전해 왔다. 이런 식이 되는 거지. 이해되겠니 이거? 자, 그 다음 이번에는 경계했으니까 이번에 완료적 쓰임을 봐야겠다. 자, 완료적 쓰임은 과거에 시작은 했는데 최근에 막 뭐뭐를 끝냈다라고 할 때 쓰는 게 완료적 쓰임이다. 자, 그래서 나는 haven't uploaded our pictures onto my blog yet. 부정문이죠. haven't라고 해서. 그럼 아직이라고 해석해야 돼. 부정문에서 yet은. 그래서 나는 아직 우리의 사진을 업로드 했니 못했니? 업로드 다 하지 못했다란 얘기야. 이 일을 끝내지 못했다란 뜻이라고. 그래서 얘를 완료적 쓰임이라고 부른다고 우리가. 돼? 자, 완료적 쓰임일 때 이미라는 뜻으로 already, 아직이라는 부정문에선 yet, 방금이라는 뜻으로는 just가 함께 쓰인다. 외워라. 그리고 결과적 쓰임일 때는 과거에 뭐뭐 해서 지금 결국 뭐뭐 하다. 해석 다시 바꿔주세요. 과거에 무엇 무엇 해서 지금 결국 어찌어찌 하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 그래서 그는 has forgotten 이라고 have plus pp 썼지. 그래서 그 비밀번호를 다 잊어버렸어. 다음 그는 can't log in, 로그인을 할 수가 없었어. to the website. 어디에? 웹사이트에. 왜냐하면 지금도 잊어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이해되니 이거? 해서 경계 완결 네 가지로 외워둬라. 자, 그런데 우리는 시험 범위에 현재 완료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이건 당연히 나오는 거고 중간고사 범위에 뭐까지 나오냐 하면 현재 완료 진행형도 1학기 때 나올 거야. 자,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고 하면 3학년들 시험 나와요. 과거에 어떤 일을 시작을 했어.
언제 시작했는지는 중요한 건 아니야. 만약에 요때 시작을 했다라고 할게. 요 A라는 시점에. 그리고 현재까지 이거를 해온 거야. 기준이 되는 건 현재가 기준이야. 그럼 우리 현재 완료 써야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했으니까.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이 순간에도 뭐란 얘기야? 지금 현재 이 순간에도 진행 중인 거야, 그 일이. 자, 니네는 오늘 뭐 하고 있니? 이 순간에. 영어 공부하는 중이지? 언제부터 배웠어, 영어? 몇 살부터 배웠어?
3학년.
학교 정규 교육과정에서 얘기하면.
2학년?
3학년 아니야?
3학년이야?
3학년. 학교 정규 교육과정에선 3학년 때부터 배우잖아. 영어 학원을 더 일찍 다녔을 수는 있는데 학교에선 3학년 때부터 배우잖아. 10살부터. 그럼 몇 년 배워온 거야?
3.
이제 16살이니까 6년 배운 거 아니야? 6년째 들어가. 지금 5년이라고 치자. 5년째 배워왔고 지금도 공부하는 중이잖아. 이해되니? 이런 경우에 우리가 지금 영어를 배우고 있는데 그러면 I have been learning 또는 studying 해서 have been ing 이렇게 써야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왔고 지금 요 현재에도 하는 중이다가 되는 거야. 이게 현재 완료 진행형인 거야. 돼?
계속적 용법이랑 뭐가 달라요?
계속적 용법보다 진행 중인 걸 더 강조할 때 쓰는 말이야. 지금 이 순간에도 하는 중이라는 걸 강조할 때. 계속적 쓰임은 그냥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해왔다고 지금 이 순간에는 안 할 수도 있어. 이해되니? 네, 근데 지금 이 순간에 하는 중이라는 걸 더 강조하고 싶으면 현재 완료 진행형을 써. 근데 바꿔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 그냥 나는 영어를 5년 동안 배워왔어라고 하고 싶어. 그럼 뭐라고 해? I have learned English for 5 years 이렇게 하지. Have learned 그냥 써도 돼. 근데 그렇게 쓰는 것보다 지금도 하고 있다는 걸 강조하고 싶어. 그러면 I have been learning English 이렇게 한다고. 되니? 자, 그럼 여기 봐. It 비인칭 주어야. 날씨라서. 그 다음에 has been snowing since yesterday. 밖에 창문 딱 열어봤더니 지금도 눈이 내리는 거야. 언제부터 왔다고?
어제.
어제부터 왔다고. 한시도 그치지 않고 계속 오는 거야. 이해돼? 그러면 얘는 해석할 때 뭐라 해라? 어제 이후로 눈이 계속 내리는 중이다. 이렇게 하면 된다고.
네.
다시. 어제 이후로 계속 눈이 내려오는 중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눈이 내리고 있다는 얘기야. 이럴 때 have been ing 써라. 그래서 두 문장으로 우리가 이걸 쪼개서 나타내면 It started snowing yesterday. 어제 눈이 내리기 시작했어. 과거로 시작했지. 그런데 it is still snowing. 지금도 내리는 중이야. 여기는 뭐 썼어?
현재 진행.
네, 현재 진행형 썼지. 그래서 과거랑 현재 진행이 합쳐진 시제가 현재 완료 진행형이다. 여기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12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 check up 틀린 거 있어?
아니요.
Check up 틀린 거 없니? 여기는?
네.
자, 그러면 have been to하고 have gone to 여기 형광펜. 어디 어디에 가본 적 있다. 이건 경험이다. 그럼 I have been to 제주 Island. 나는 제주도에 가본 적이 있어. 이렇게 되는 거고 I have gone to는 안 써. 왜? Have gone to는 어디 어디에 가고 지금 여기 없다기 때문에 주어를 3인칭일 때 쓰는 거야.
어, 뭐야?
3인칭 단수나 복수일 때. I라는 주어를 쓰지 않아요. I have gone to 안 써요. 돼? 그래서 그녀는 3인칭 단수잖아. has gone to 어디 어디에 가버리고 지금 여기 없어. 제주도에 가버리고 지금 여기 없어. 그래서 그 결과 여기 없다라는 뜻이 되는 거라고. Have been to는 경험, have gone to는 결과. 구분되겠니 이거?
네.
됐어요. 네, 자 그러면 13페이지로 넘어가 봐. 혹시 13페이지 질문.
3의 3.
3의 3?
네.
또
스텝 3의 1번.
3의 1 또 4의 1 또 됐어?
4의 1번.
자, 그러면 3의 3번부터 스텝 3의 3번이야. I had a toothache yesterday. 나는 어제 치통이 있었어. 이가 아팠대. 얘가 목적어. 어제라고 과거를 나타내주는 부사라서 동사는 had 썼어. 그리고 나는 여전히 have 가지고 있대. 치통을. 자, 그럼 어제 이후로 계속 이가 아파왔다지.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여기 있는 have라는 통증을 가지고 있다는 동사를 써야 돼서 I 뒤에 뭐 써? Have had 써야지. 이거는 have 플러스 pp 할 때 앞에 있는 have는 조동사 have가 되는 거야. 그러면 돼? 그 다음 toothache라고 해서 목적어 자리에 치통이라는 표현 넣으면 된다고. 이렇게 since yesterday 하면 어제 이후로가 되는 거고. 여기까지 됐니?
네.
자, 그 다음 3번은 뭐야? He went to the swimming pool 2 hours ago. 그는 갔다 수영장에 2시간 전에 갔어. 그는 is 동사야. At home now. 지금 집에 있다. 얘네는 전부 다 부사구거든. 얘도 부사구. 자, 그럼 2시간 전에 수영장에 가버리고 지금 뭐란 얘기야? 지금 집에 있단 얘기는 수영장에 다녀왔단 얘기 아니야? 이해돼? 그러면 여기에는 뭐라고 쓰면 되겠어? 어디 어디에 다녀오다가 뭐였어 아까?
Have.
그렇지. have나 또는 has를 쓰고 been to를 써야, been to 장소까지 이렇게 써야 뜻이 어디 어디에 다녀온 적이 있다 또는 다녀왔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he가 3인칭 단수 주어니까 has 다음 뭐 해라? Been to 써라. He has been to the swimming pool. 그는 수영장에 다녀왔어. 이렇게 된다고. 다 됐나요? 그러면 1번은 현재 완료의 무슨 쓰임? 어제 이후로 계속 이가 아파왔다니까 계속적 쓰임. 2번은 그럼 무슨 쓰임? 다녀온 적이 있다니까 경험적 쓰임으로 보는 거지.
경험.
자, 그리고 스텝 4의 1번. D는 어렸을 때부터 그녀를 알고 있었다. 어렸을 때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 얘 무슨 쓰임 그러면?
계속.
계속.
그렇지. 현재 완료의 계속적 쓰임이다. 자, 그럼 딘 주어. 그 다음 뭐? has known her. 그녀를 목적어 자리. has known have 플러스 pp 썼잖아. 그래서 현재 완료의 계속적 쓰임 쓴 거고 계속 알고 지내왔다. 그 다음 그가 어렸을 때 이후로니까 since he was young 해야지. 여기까지 이해돼? 뭐뭐 이후로라는 표현 since 쓴다는 거. 나머지 또 틀린 거 있었어?
아니요.
없었어?
네.
자, 그럼 14페이지에 과거 완료랑 미래 완료. 자, 과거 완료와 미래 완료는 현재 완료에 쓰였던 그 쓰임, 용법은 그대로인데 기준 시점이 다르다고 했어. 기준 시점. 다 적었어, 이거?
네.
자, 과거 완료는 현재 완료와의 차이점은 뭐다? 기준이 되는 시제가 언제가 기준이다? 과거가 기준이다.
자, 여기 보자. 미래로 가는 경우, 여기로는 과거로 가는 경우. 현재 완료는 요 현재가 기준이어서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해온 걸 현재 완료로 나타내는데, 그지? 요거는 have 플러스 pp야. 과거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해온 일. 자, 그런데 과거 완료는 뭐다? 기준이 언제야? 과거가 기준이야. 그러면 과거보다 더 이전에 시작이 돼서 과거 요 기준이 되는 시점 요때까지만 계속해온 일을 우리가 뭐라 한다? 과거 완료라고 나타낸다. 화면이 자꾸 움직이네. 여기 이해되겠니?
네.
자, 그러면 기준이 과거고 요 핑크색 안에 들어가는 경우를 우리는 had 플러스 pp로 나타내서 과거 완료라고 이야기를 한다. 요 기준을 벗어날 수 없는 거야, 요거는. 자, 그럼 봅시다. 과거 완료도 그러면 쓰임새가 몇 가지 있냐면 경계, 완결 이렇게 있고요. 하나 더 추가시키면 과거 완료라는 게 있어. 과거보다 더 이전의 일. 이해돼? 네. 그러면 과거 완료는 다시 여기다가 뭐라고 써라? 경, 개, 완, 결. 그리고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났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으면 뭐 해라? 대과거. 과거보다 더 이전이다. 자, 그래서 예문을 보면요. The movie had just started when I arrived. 자, 그 영화는 주어 had just 막 시작되었습니다. had 플러스 pp 썼지. 내가 도착했을 때, when 뭐뭐 할 때. 이게 기준이야. 내가 도착한 게 기준이야. 그랬더니 그것보다 더 뭐? 전에 영화가 이미 시작되어 있었다고. 이해되니 이거? 그래서 영화가 시작되는 게 그런 행동이 이미 완료됐다라고 해서 완료적 쓰임이라고 부른다고 얘를. 막 뭐뭇이 시작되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막 뭐뭐 했다. 이런 표현. 막 무엇 무엇 했다. 막 뭐뭐를 끝냈다 해도 되고. 자, 두 번째는 I, 나는 had lost, 잃어버렸어. 나의 안경을. 그래서 나는 couldn't read anything. 어떤 것도 읽을 수가 없었어. 라고 couldn't read가 이게 지금 기준이 되는 과거 시제였어. 예를 들어 3시간 전에 뭘 읽어야 되는데 그걸 읽을 수가 없었어. 그때가 기준인 거야. 왜? 그 3시간 전보다 더 이전에 안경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이해되니? 그래서 3시간 전보다 더 이전에 잃어버렸는데 계속 안 갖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그 결과 3시간 전에도 안경이 없었다고. 돼? 그럼 결과적 쓰임은 그럼 뭐라고 해석해라? 과거보다 더 이전에 무엇 무엇 해서 그 기준이 되는 과거에 결국 어찌어찌 했다. 요렇게 해석하라고. 해석하는 방법을 좀 적어놔줘. 됐나요?
아니요.
안 됐어요?
네.
느려.
느려?
어쩌라고요?
자, 그 다음 경험적 쓰임은 뭐냐 하면 요 기준이 되는 과거가 있으면 이 과거 때까지의 경험이야. 뭐뭐 해본 적이 있었다란 뜻이야. 무엇 무엇 해본 적이 있었다 라고 해석해. 그래서 그녀는 had never, 결코 뭐 해본 적이 없었다고. had traveled, 혼자서 여행을 해본 적이 없었다고. Before she went to Europe. Before는 뭐뭐 하기 전에, 그녀가 어디로 가기 전에? 유럽으로 가기 전에. 됐어? 그러면 유럽으로 이미 갔어. 이게 과거야. 근데 이거보다 그 이전에 가본 적이 없다고, 혼자서는. 오늘 우리 우주가 학원에서 집까지 처음으로 혼자 갔다 왔어. 숙제한 노트를 놓고 왔대. 나 아까 저기 특강할 때. 그래갖고 어떡할까 생각하다가 안 되겠는 거여서 집에 혼자 갔다 와 봐라 했어. 갔다 왔더라고. 처음이었어, 오늘이. 얼마나 내가 불안했는지 그냥.
집은 멀어요?
한양 아파트. 길을 건너야 돼서. 횡단보도 하나 건너야 돼서. 자, this house 그 다음. This house had been empty. 이게 지금 보어거든? For a year. 1년 동안. Before I moved in. Before는 뭐 하기 전에. 내가 moved in은 동사인데 이게 과거야. 1년 전에 내가 뭐 한 거야? 이사 들어갔지. Moved out 하면 이사 나온 건데 in이니까 이사 들어간 거야. 1년 전에 내가 이사를 들어가기 전에 그 집은 뭐 했다고? 1년 동안 비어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내가 이사 간 게 과거인데 그거보다 더 전에 1년 동안 비어 있었단 얘기야. 만약에 내가 이사 들어간 게 2024년 5월이라고 치자. 그럼 언제부터 비어 있었단 얘기야? 23년 5월부터 비어 있었단 얘기지. 1년 동안 비어 있었단 얘기네. 그래서 여기서는 24년 5월이라고 하면 얘가 지금 과거잖아. 기준이 되는 게 얘보다 더 이전이란 얘기인 거지. 이해돼요?
네.
네. 그래서 이사 가기보다 더 이전이야. 과거보다 더 이전이잖아. 그래서 뭐다? 현재 완료가 아니라 과거 완료를 써야 된다. 그리고 1년 동안 계속 비어 있었다라고 해서 시간의 길이를 나타내주는 표현이 for a year 이렇게 나왔잖아. 그래서 얘는 뭐? 계속적 쓰임이 되는 거라고. 계속 비어 있었다고. 여기 이해됐어요?
네.
네. 자, 그 다음 과거 완료 진행형이라는 건 뭐라고? 아까 현재 완료 진행형처럼 그 과거 시점에 계속 진행되었던 일인 거야. 자, 그럼 나는 주어 had been waiting for a month, 한 달 동안 계속 기다려 오던 중이었다 하면 되지? 오늘이 1월 20, 그러면 12월 20 날부터 기다려 왔던 거야. 오늘을 기준으로 삼으면 안 되겠구나. 어제를 기준으로 삼자. 어제 1월 19일, 그러면 12월 19일부터 계속 기다려왔던 거야. 어제까지도 계속 기다렸던 중이었어. 뭐를? Before the test result came. 뭐 하기 전에? 그 시험 결과가 나오기 전에. 됐어? 어제 시험 결과가 나왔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어제 그 순간, 그 시험 결과가 나왔던 그 순간까지 기다려왔던 중이었다라는 표현을 had been ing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고. 현재 완료 진행형은 시험 범위야. 과거 완료 진행형은 아니지만 과거 완료랑 현재 완료 진행형은 시험 범위.
네.
현재 완료 진행형이 뭔데? 형태가
Have been I
Have been ing.
have been ing.
V
과거 완료는 뭔데?
had been
Had
had pp. 이거 시험 범위라고 중간고사.
네.
외워잉?
네.
네. 자, 그 다음.
현재 완료는 시험 범위 아니에요.
어?
현재 완료는
현재 완료는 너무 당연한 시험 범위고 그건 중2 때부터 시험 범위였잖아. 기억 안 나?
그래요?
기말 때 했던 거?
했어요?
너 했어?
어머, 선생님 막 따로 문제 풀게 해가지고 막 다시 해주고 했잖아. 제시실에 있을 때.
했어요. 했어요.
전화서
아, 알고 있어요.
기억을 못하네. 자, 그 다음 미래 완료는 will have pp다. 미래 완료 진행형은 will have been ing다. 요거는 어떻게 다르다? 미래 완료라는 건 여기를 미래로 잡으면 이게 현재고 이게 과거일 거야. 얘는 더 예전이고 얘는 더 미래겠지. 기준이 되는 시점이 언제냐 하면 미래가 기준이야. 언제 시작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그런데 이 미래가 되면 완료되어 있을 일, 이게 미래 완료 시제인 거야. 자, 그래서 미래의 특정 시점까지 완료될 동작이나 지속될 상태를 나타낼 때 쓴다. 자, 예문 보자. By next year. 내년까지. 예를 들어 2026년이라고 할게. 내년까지 나는 will have gotten a job. 직업을 뭐 할 거라고?
구해 있을 거라고. 직업 구하는 걸 끝내 있을 거라고. 그러면 뭐? 미래 2026년 내년에 취직해 있을 것이다라고 해석하면 돼. 구직을 완료했을 것이다 라고 하라고. 구직을 완료했을 것이다가 조금 더 자세한가? 이렇게 써놔. 그러면 미래 완료 진행형은 뭐가 달라? 이 미래 기준이 되는 요 시점에 뭐? 진행 중인 일. 진행 중인 일을 뭐라고 한다? 미래 완료 진행형이라고 한다. 언제 시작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그랬어. 그럼 미래 완료 진행형은 will에다가 have에다가 been에다가 ing까지 써라 이거지. Will have been ing. 됐어요.
네.
네. 그러면 표 이거 그렸으면 밑에 형태 미래 특정 시점까지 진행되고 있을 동작 상태를 나타낸대. My teacher, 우리 선생님이 will have been teaching, 가르치고 있는 중이실 것이다. 영어를 for 10 years next year. 2016년부터 가르치셨고 2000 지금이 25년이야. 그지? 현재가. 근데 내년이 2026년이고 지금은 9년째 가르치고 있는 중이고 내년이 된다면 뭐 10년 동안 가르치는 게 되는 거라고. 요럴 때 쓴다고 이거. 할 수 있겠죠? 자, 14, 15, 16, 17, 18, 19, 20조까지 풀어오기가 숙제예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요.
22조까지구나. 응?
다음 주 월요일까지.
네, 숙제 적으세요.
네.
다음 주 월요일까지 풀면 되잖아.
금요일까지.
금요일까지?
다음 주 월요일? 이건 금요일까지.
완전 많네.
됐지?
네.